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드디어 전리다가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후기로 저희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뒤풀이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좀 아쉽지만, 그러나 일 년에 분기로 네 번 하기 때문에 이 차를 이월 달에 저희가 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멘. 네.
기대가 되시죠?
아멘.
<clears throat> 이번에 전리다를 하면서 어떠셨는지.
아, 친구들이 전체적인 사역이 연결된다는, 횡과 종의 사역이 끊어진 것이 아니라 연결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좀 알게 되었고요.
네.
이 친구들을 통해서 어, 그 지역이 바뀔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됐습니다. 전비호가 그 지역을 지키고 전리호가 가고 가고 해서 지속적인 사역이 일어날 것에 대한 꿈을 함께 꿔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아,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일단 저희가 여러 가지인데 이번에 칠 대 강령이 나왔습니다.
아, 할렐루야.
그래서 정신을 잡았고 열두 개의 결담, 전비호, 전리호 올려놨으니까 보시고요.
아멘. 아, 네.
결담문이 나와서 방향성을 잡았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immediately, I am immediately.
음.
그래서 즉각적으로, 아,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라 그랬더니 바로 즉각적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를 불렀더니 즉각적으로, 즉시적으로 요한과 베드로가 나왔더라 해서 그거를 immediately를 줄이면, 자, 찍으면 I am immediately에서 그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연합을 하는, 해서 지금 저희가 다 만들어서 창을 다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 좋고, 세 번째, 두 번째 또 오, 세, 삼 개월에 한 번씩 정기 모임을 통해서 음.
아멘. 아멘. I am immediately. 아멘. 아멘. 음.
오프라인을 만나기 때문에 연맹을 이룰 수 있고, 새샘사역, 그렇죠?
아멘.
새사역과 샘사역을 통해서 이제 연대를 이룰 수 있다.
네.
그래서 연합, 연맹 연대를 이루어서 이제 패밀리로 만들어서 이 전 세계가 하나님 앞에 이룰, 에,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사용되어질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멘.
자, 이제 여러분, 이제, 아, 여러분 아니라 포승교사님 우리가 이제 애들을 보냈잖아요. 우리 친구들 보고 있을 텐데, 이제 가면은 이제 우리가 뭐를 해야 되나요?
네.
두 가지는 무조건 하라고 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 블로그, 블로그랑 두 번째 유튜브.
이, 유튜브, 예, 블로그랑 유튜브.
저희가 이제 주제를 주면 하는데, 먼저 우리 지역교회와 또 우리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는 블로그를 활성화시키고, 또 그 다음에 유튜브를 활성화시켜서 저희가 계속 올리고 연합하고 연대하고 하고, 저희가 열두 개의 결단문을 통해서 전비호가 되는 방법과 전리호가 되는 방법들을 선포했습니다.
아멘. 네. 아멘. 아멘. 음. 아멘.
그래서 이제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면, 에, 이제 여러분이 드디어 전비호 일 호, 전비호 이 호, 공공일, 공공이 붙을 것 같고요.
이 호. 아멘.
붙고요. 전리호 공공일, 공공이. 그래서 야, 우리 친구들은 이제 우리 그 캠프 올 때마다 티를 따로 입습니다.
네. 네.
전비호 딱 뒤에 공공일 딱 붙어서 옵니다.
음.
전비호 딱 뒤에 공공일.
아멘.
그러면 이 <coughs> 토익 만점에 이 외국 대학의 이 경력 있는 이 교육의 프로페셔널, 이 영어의 시장의 프로페셔널, 전리호 영역 선교로서 <coughs> 그렇죠?
음, 음. 음. 아멘.
캠, 캠프젠에 들어가서 캠젠에 들어가서 어, 간사를 해서 전도를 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음.
군대 가서 간사를 하고, 또 직장 가면 바로 또 우리 아, 정말 세계적으로 국가의 리더가 되는 top 리더가 연결시켜서 그 분야를 가문으로 따서 바로 연결시키는 역할을 해서 직장을 선교하는 그런 역할을 저희가 이제 하게 되어질 거, 되어집니다.
군젠에서. 아멘. 네. 음. 네.
그래서 이 전리호와 전비호가 새샘 사역이 일어나는데 이 새 샘을 우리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멘.
샘 솟는 하나님의 새 사역인 새샘 사역이 <clears throat> 일어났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나아가면 좋겠다 하니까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지금 무엇을 여러분이 먼저 해야 될지 알 것 같습니다.
아멘. <laughs> 아멘. 음.
그래서 잘 준비해 주시고 지역 공동체에도 <clears throat> 잘 보셨다가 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전비호, 전리호. 자, 우리 번호를 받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멘.
자, 우리 폴 선교사 우리 일 차 왔고 structure를 딱 짰는데 이 차가 참 기대되어지죠.
네. 아멘.
이 차 때는 더 뜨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제 방향성이 나왔으니까.
아멘.
요번에 저희 설득을 하고 좀 어떻게 보여주느라고 아주 주장창 제가 강의만 했는데 그게 아니라 막 뛰어서 찬양도 하고 우리 산도 한번 타고 또 예, 비전을 나누고 어떻게 살았는지 이런 것들을 할 거예요.
음. 음. 아멘. 아마 그때는 더 보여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이게 유튜브랑 블로그의 장점이 같은 컨텐츠로 서로 이웃을 맺거나 서로 좋아요를 누르면요, 이게 활성화됩니다.
아,
엄청 활성화되고 지금 저희가 홍보에도 좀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는 걸 지역 공동체에서 봤어요. 그런데 이게 서로 연대하고 연합하면요, 연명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그냥 카톡창에 유튜브창에 올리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서로 그것들이 바로 뜨게 돼 있어요. 저희 놀란 게 있습니다.
음,
뭐가 놀랐냐면 아이엠 워십이 요즘에 찬양을 틀면 그냥 갑자기 찬양이 모여지고 그 찬양들이 계속 플레이 되잖아요. 이게 playlist에 아이엠 워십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구독자가 올라가는데 그 이유는 찬양 사역 그 컨텐츠 가운데 아이엠 워십을 아이사야 육십일이 클릭을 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다른 worship팀이 서로 서로 연대하니까 이게 외부에서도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마이크 선교사님이 이런 전략을 가지고 블로그 사역과 유튜브 사역에 갔습니다.
아,
그럼 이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음, 음, 예,
팝업될 수밖에 없는데 이 사역을 통해서 우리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펼쳐지고 이제 인투젠 가서 캠젠 가서 군젠 가서 우리가 또 직젠 가가지고 이 사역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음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할렐루야.
와, 너무 좋습니다.
아멘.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가 티에프팀을 만든 거죠, 사실은. 그래서 우리 팀들이 immediately, 자, 아이엠 immediately가 이제 나오니까 아이엠의 미디어를 틀리라.
음.
어, 자꾸 틀려야 돼요.
이거 진짜 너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틀어야 돼요.
이거는 진짜.
예, 그렇죠. Immediately. 그래서 아니 어떻게 어, 그 정말 나귀를 데리고 오라는데 immediately가 보이는 거예요.
아멘. 아,
그래서 내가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되는데 잔으로 보니까 I am media 틀리.
아멘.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재생을 틀리.
아, 할렐루야.
야, 자, 삼백육십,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께서 부흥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틀리.
<laughs> 아멘.
이십사 시간 재생 틀리가 바로 나오는, 그래서 또 텔리예요, 텔리, 텔리, 말하리라.
아멘. 아, 아멘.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각, 각자 있는 자리에서 도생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연합을 해서요. 자꾸 이유 추가를 하고 넣고 빼고 하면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아멘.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지금 저희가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적인 부분이나 또 학교적인 부분이나 계속 나오고 있고, 저희가 멈추지 않고 또 개발하고 또 개발하고 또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멘. 음.
자, 이 정말 이 차 때는 더 풍성하게, 이게 두 번 해야겠다.
아멘.
아, 내가 요번에 후원을 안 받아가지고 말이에요.
<laughs> 아쉬웠습니다, 좀.
요번에 음, 저 교회마다 후원을 받아서 먹을 거를 다 후원을 받아가지고 쫙 풀고, 이번에는 이게 논산에서 했는데 다음에는 뭐 해수욕장에서 한다든지, 삼 차 때는 뭐 호텔에서.
음. 이, 이월 달에 해수욕장이요?
아, 너무, 너무, 너무 춥겠습니다.
<laughs>
이월 달은 잘 보겠습니다. 저희가 또 전비호, 전리호, 전리다를 또, 아, 그런 마음도 있어요.
음.
이렇게 또 이렇게 어떤 지역 안에서, 어떤 공동체 안에서 같이 또 맞춰서 할 수 있는, 자, 그런 장소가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멘. 아멘. 아멘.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자, 전리호, 전리, 전리호, 전비호를 했던 우리 전리다 의 이 후기를 와 뒤풀이였습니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여러분 지켜보겠습니다.
우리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갑시다.
이렇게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디렉터분들이나 각종 공동체, 각 공동체에 있는 여러분들 잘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